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벽에 주님의 집을 찾으시는 마음이 기쁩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새날을 시작할 힘과 기쁨을 함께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이 장 전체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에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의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하라 하더라. 아멘.
스가랴 이 장 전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다시 머무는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햇볕이 채 닿지 않는 새벽, 우리는 스가랴 이 장, 특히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하겠다. 이 약속은 한마디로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이라는 현실에 대한 진단과 관계 회복이 곧 교회의 정체성 회복이라는 해답을 동시에 들려줍니다. 본문 속 예루살렘은 성벽조차 없이 휑한 빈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허무한 공간을 내가 다시 머무를 집이라 부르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단절을 넘어 다시 이어지는 길이 어떻게 열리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단절의 현장을 직면해야 합니다. 죄는 단순한 규칙 위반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분과의 끈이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끊어진 끈은 도시를 텅 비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외롭게 만듭니다. 예루살렘을 제거하려 줄을 잡은 천사가 길이도 너비도 가늠할 수 없는 빈 곳만 보고 놀랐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같은 공허를 경험합니다. 관계가 어긋나면 말이 끊기고 말이 끊기면 마음이 굳습니다. 아무리 재능과 자원이 많아도 사랑의 숨길이 닿지 않는 곳은 결국 허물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빈터에 먼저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내가 그 가운데 살겠다 라는 하나님의 선언은 하나님께서 단절을 진단하시는데 멈추지 않으시고 직접 품을 들여서 회복을 시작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벽이 없는 도시에 거하시겠다는 말씀은 놀라운 반전입니다. 우리는 사람은 벽을 쌓아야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벽을 넘어오시면서 당신 자신을 불둘레, 곧 살아있는 방패라고 약속을 하시고 증언하십니다.
이 약속은 단절의 두께보다 관계를 잇는 사랑의 힘이 더 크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다음으로 회복은 두 의지의 만남에서 완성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거하겠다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가 맞아들이겠다 라는 응답으로 화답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회복의 이중구조입니다. 은혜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뜻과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인간의 뜻이 비로소 맞물릴 때 새로운 공동체가 세워집니다. 누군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우리의 몫은 마음을 연 채 하나님, 예, 어서 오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은 눈물일 수도 조용한 결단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다시 방향을 세우고 돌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관계 회복은 교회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본문에서 여러 민족이 여호와께 속하게 된다는 말씀은 회복이 한 사람의 경험에 머물지 아니하고 서로를 잇는 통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순간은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이 머무시는 자리로 함께 지켜갈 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로 하나로 묶인 가족입니다. 가족이 된다는 것은 기쁨도 나누지만 상처도 함께 돌본다는 의미가 됩니다. 누군가 쓰러지면 옆 사람이 팔을 내밀고 누군가 눈물을 흘리면 함께 닦아주는 일상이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의 숨결입니다. 네 번째로 회복은 작은 몸짓에서 시작됩니다. 예루살렘에는 아직 돌 하나 올려지지 않았지만 작은 측량줄이 큰 도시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현실도 다르지 않습니다. 관계가 깨어진 자리에서 인사와 사과와 시간을 내어주는 일, 이 작은 실천들이 회복의 줄이 됩니다. 작은 순종이 쌓여 큰 신뢰를 만들고 신뢰는 다시 새로운 공동체를 세웁니다.
회복은 확장되는 기쁨을 낳습니다. 많은 민족이 너와 함께 기뻐하리라 라는 예언은 회복의 파장이 이웃을 넘어 열방으로 번진다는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한 사람의 가슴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에게 건너가며 그 영역을 넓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교회는 이 확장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얼굴, 다른 배경, 낯선 이야기를 맞아들이면서도 하나된 기쁨으로 가족을 이루는 공간, 그것이 바로 회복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복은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감사로 완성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머무시는 집은 기도로 숨을 쉽니다. 기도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아직 회복되지 않은 영역을 품고 기다리는 인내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한 일을 마치실 때까지 우리는 감사로 버티며 소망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교회가, 우리가 세상에 보여줄 얼굴은 승리의 환호보다 겸손한 감사이며 정죄의 손가락질이 아니라 초대의 손짓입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빈터로 먼저 오셔서 내가 너희 가운데 살겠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회복은 개인에서 공동체로, 공동체에서 세상으로 확장됩니다. 회복은 곧 교회 정체성의 회복이며 그 정체성은 하나님과 사람의 두 의지가 엮인 자리에서만 온전히 드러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 다시 마음의 문의 빗장을 풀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예, 어서 오십시오라고 고백합시다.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그분을 맞아들일 때에 교회는 다시 빛나는 집이 되고 세상은 그 빛을 통해 새 소망을 발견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단절된 우리를 찾아와 내가 너희 가운데에 거하겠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을 열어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게 해 주시고 관계를 잇는 작은 순종으로 회복의 줄을 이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공동체가 당신이 머무시는 집이 되어 세상에 새 소망을 비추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하나님의 집에 거하게 이끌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